안녕하세요.
민소리 TV.
나랑 두
아, 여러분, 저 로블록스 못 찍어요. 계정 날라갔어요.
저도요, 갑자기 민소리 TV도 버그인 줄 알았는데 계정이 진짜 날아간. 여러분, 저 어떡해요? 날타 먹보랑 아니, 날는 먹보랑 내 타는 초코.
<laughs> 아, 여러분, 먹보가 원숭이에요.
네.
밥을 너무 많이 먹어서 먹보라고 지었대요, 이름을.
그리고 먹보 날는 얘인데 계정 날라갔어요. 저도 버그인 줄 알았거든요.
아, 저 버그인 줄 알았는데.
다시 회원가입을 해야 되나? 근데 계정이 날라간 거 아니고 그냥 해킹 누가 한 거일 수도 있지.
아, 제가 회원가입을 하려고 했는데, 나 머리 이상하다. 제가 회원가입을 하려 했는데 오류가 걸렸다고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아니, 갑자기 팝잇을 만지죠?
아니, 지금 기분 안 좋아요, 저 지금.
네. 아, 짜증나요.
우리 이제 로블록스 다시 하고 다시 지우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근데 여러분, 제가 뽑은 피닉스 있잖아요. 그거 한 번에 나와서 괜찮을 것 같아요.
예.
저 캠핑에서 빨간 텐트에서 뽑은 거거든요. 아, 근데 유튜버 계정 날아가면 진짜.
뭐야 이게? 그런 다음에 풀이냐 이거?
아이토브님 지금 뭐 하세요? 작업 중이에요? 잠깐.
여러분, 제가 어떤 것도 뭐냐 <laughs> 보물섬 만들기 그런 거 레벨 그런 거 엄청 많이 했고 그랬거든요.
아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근데
어따다따.
계정이 없었다 해킹당한 건 모르겠다.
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
아!
싸대기.
<laughs> 이 녀석이?